시냇가 상담센터는 과천교회 가정사역위원회로부터 출발했습니다. 가정사역위원회는 2015년부터 가정상담부를 신설하고 상담을 통해 삶의 위기에 놓인 교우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이야기했습니다. 2020년부터 시작된 코로나 팬데믹은 모든 사역을 멈추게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기간 중에도 과천교회는 포스트 코로나 뉴 노멀 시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시냇가 상담센터는 2022년 6월 5일 문을 열었습니다. 연평균 100케이스 상담으로 다양한 위기로 힘겨워하는 이들을 돌보는 마음돌봄센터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2025년부터는 개인 상담뿐만 아니라 그룹 상담과 생애 주기에 맞춘 다양한 세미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심리검사를 통해 자기를 객관화하고 삶의 이유와 목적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울 뿐 아니라 어려움을 극복해 스스로 이겨낼 수 있도록 돕는 자기돌봄센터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개인, 가족, 이웃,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어려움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돌봄 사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시냇가 상담센터는 인생의 다양한 위기 앞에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문제를 함께 해결해 가려는 이와 동행하는 공동체 돌봄센터이기도 합니다. 센터는 넘치는 따뜻함으로 영혼을 위로하고 희망에 관해 묻는 이와 함께 길을 찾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영성훈련 프로그램, 영적 도약을 위한 묵상과 기도, 지친 영혼이 쉼을 얻는 영적 돌봄센터를 만들고 싶습니다. 시냇가 상담센터는 개인과 개인, 교회와 교회, 교회와 지역사회를 연결하는 소통, 상통, 형통의 창 역할을 하는 마을 목회센터를 꿈꾸고 있습니다. 교회 울타리에서 자란 시냇가 상담센터는 세상 속에서 회복과 치유를 위한 상담센터로 도약하려 합니다. 개인과 공동체가 만나는 영성회복운동, 교회와 교회를 연결하는 브릿지 사역, 교회와 세상을 연결하는 생명회복운동에 힘쓰는 시냇가 상담센터가 되겠습니다.